비가 정말 많이 왔습니다. 여기 보시죠. 여기 홍천강이거든요. 여기가 홍천강인데 비가 정말 많이 왔어요. 어, 나 이렇게 비 온 적 처음 봤어. 여기 계단 보이시죠? 여기가 하나 둘 뒤로 가볼까? 하나 둘 보면 여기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. 여기 보세요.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. 어우, 여기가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가 캠핑장이에요. 캠핑장. 예, 유원지 캠핑장인데 이렇게 찼어요. 와, 나 처음 봤네. 비가 이렇게 많이 왔어요. 여기 보시죠. 어우. 여기 캠핑하는 사람들이 바글바글 했는데 여기가 많이 있었으면 다 그냥 잠기는 거예요. 큰일 나는 거죠, 완전. 무섭다, 무서워. 와, 한번 감상을 한번 하시죠. 서울도 비가 무지막지하게 왔다 그러는데 홍천도 마찬가지입니다. 비가 무지막지하게 왔습니다. 구멍 나는 줄 알았어요. 예. 어우, 나 진짜 어우 처음 봤어. 어우, 조심해야지. 여기가 계단으로 쭉 내려가는 거거든요. 근데도 뭐 어떤 미친놈들은 막 거기 뭐지? 수영하고 그러던데. 들떨어진 애들은 죽으려고 환장한 거죠. 그러니까 어우, 감상을 한번 해보세요. 뭐 감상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. 근데 강 주변이라 그런지 비린내가 어우 엄청 심하네. 그래도 여긴 넘지 않았다. 이 계단은 여기 이빠이 찼으면 여기가 이렇게 계단인데, 어 여기 끝인데 이렇게 된 거예요. 이렇게 여기가 다 찬 겁니다. 비가 어 무지막지하게 왔어.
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는 홍천, 홍천강입니다. 여기 보이시죠? 홍천군수. 물놀이 금지고요. 홍천강입니다. 홍천강. 흙탕물 보세요. 저 흙탕물. 어우, 어우, 저 때려, 떠내려오는 거 뭐야 저거? 스티로폼이야 뭐야?